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요즘 이 고위공직자, 고위관료 중에 이런 분들이 과연 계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이제 청백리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청백리라는 것은 말이죠, 재물에 대한 일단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고 말이죠. 그 다음에 성격이 곧고 깨끗한 관리, 이런 사람을 이제 청백리라고 그러죠. 조선이나 고려시대에는 이제 그런 청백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이제 청렴한 공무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우리 고위공직자 관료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실까요? 청렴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성품과 행실이 높고 말이죠, 맑고 그리고 탐욕이 없는 사람, 그런 것을 이제 청렴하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공직 세계가 말이죠, 이 청백리로 차고 넘치면은, 그리고 청렴한 공무원이 차고 넘치면은 나라가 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말이죠. 이분이 그 경기도지사 시절에 2011년도죠. 예, 이분은 이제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무남 동녀죠. 이 하나밖에 없는 딸이 이제 결혼 상대자라면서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이제 보니까 같은 학교, 아마 가톨릭 대학교인 것 같습니다. 같은 대학교 그 사회복지사 신랑감을 데리고 왔죠. 쉽게 말하면 이제 캠퍼스 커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문수 지사가 다른 얘기를 안 물어보고 말이죠. 사위 될 사람한테 딸을 사랑하느냐 <laughs> 이렇게 이제 물어봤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 사위 될 사람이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그래, 그럼 바로 결혼해. 그렇게 이제 허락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설난영 여사가 말이죠, 이 페이스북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소개를 드리면은, 아, 미쳤느냐. 사회복지사 두 사람이 결혼하면은 굶어 죽겠다는 거냐 말이지. 아, 안 된다. 결혼 못한다. <laughs> 딸 자식 있던 부모의 이제 생각이겠죠. 그 당시는 말이죠, 도지사 이제 시절이기 때문에 이 초고스펙 대단한 어떤 집안에서의 이제 혼담이 엄청나게 들어올 때라는 얘기죠. 사회복지사는 이제 봉사직이잖아요, 그죠? 나를 희생하면서 남을 돕는 사람, 뭐 그런 복지사 그런 거 아닙니까? 고생길을 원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설난영 여사가 반대를 했지만은, <clears throat> 김문수 지사는 다른 거 볼 거 없다. 둘이 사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서 말이죠. 어차피 우리 인생이 아니라 이 얘들 인생이야 하고 이제 결혼을 허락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도지사 딸의 결혼식인데도 불구하고 논란을 낳을까봐 말이죠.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고 경기도 여주의 그 한 동네 식당에서 <laughs> 극비리에 초미니 결혼식을 <laughs> 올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하는 얘기가 김문수 본인도 말이죠. 한평생 반려자이자 정치적 동반자다. 설난영 그 아내가 말이죠. 그래서 나도 설난영 여사 하나만 바라보고 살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하나밖에 없는 딸이고요. 스펙이 대단하잖아요. 자, 2011년도 5월달 머니투데이 중앙일보 기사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말이죠. 머니투데이 중앙일보 2011년 5월 30일자네요. 김문수 전날까지도 잡아떼더니 외동딸 조용한 결혼식, 이렇게 이제 제목이 나와 있는데 일종의 가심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김문수 경기지사와 외동딸 동주씨, 이 당시 29이니까 지금 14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43이 됐네요. 외동딸 동주씨가 29일 경기도 여주의 한 식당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신랑은 동주씨와 캠퍼스 커플, 카톨릭대 사회복지학과 캠퍼스 커플로 둘 다 사회복지사인 것으로 알려졌다. 결혼식은 친지만 참석한 가운데 치러졌다고 한다. 김문수 지사는 정치권과 경기도청 관계자들에게 알리지 않았다고 한다. 김 지사는 전날까지 딸을 혼례시키느냐는, 전날까지도 말이죠. 딸을 혼례시키느냐 이렇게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하자 그런 일 없다. 딱 잡아 뗐었다고 그러죠. 그 당시 이제 김문수 지사는 필리핀에서 말이죠. 투자 유치 활동을 벌이던 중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딸 결혼식을 앞두고 말이죠. 그래서 이 결혼식에는 친지 외에는 말이죠. 정몽준 전 한나라당 대표가 유일한 참석자였는데, 김문수 지사 측에서는 초청을 안 했는데 어떻게 왔느냐 확인해 보니까 신랑 집안이 그 정몽준 전 대표의 그 옛날 지역구죠 울산 동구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알고 참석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에 이런 공무원들이 있을까요? 진짜 청백리 그리고 청렴한 공무원들의 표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말이죠. 저도 경기도에 사니까 말이죠. 물론 이제 김문수 지사를 찍었죠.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말이죠. 경기도에서 8년간 했던 일이 참 대단합니다, 여러분. 괄목할 말 정도고요. 지금 그 여러 가지 말이죠. 평택부터 시작해서 반도체 모든 최첨단 산업을 다 유치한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전국적으로 일자리 창출이 제일 많았다는 것 아닙니까? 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어떻습니까? 이 김문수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말이죠. 청백리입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고 곱고 깨끗한 관리. 그리고 청렴이라는 것은 성품과 행실이 높고 맑고 탐욕이 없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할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윗물이 맑으니까 말이죠. 아랫물이 맑을 수밖에 없죠. 세상에 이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물론 이제 공무원들은 법과 원칙대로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은 공무원은 공복이라고 그러잖아요. 공복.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입니다. 공무원은 서비스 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죠. 국민들을 위해서 말이죠. 근데 이제 공무원이 뭐 주인처럼 그렇게 하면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말이죠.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나라가 아주 획기적으로 변화가 될 것 같다. 제2의 한강의 기적이 일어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좀 처음에는 저도 긴가민가 했는데 말이죠. 이런 미담 내용을 쭉 살펴보니까 좌우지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연세가 지금 뭐 74이라고 그러지만 아직 청춘입니다. 트럼프는 어떻습니까? 지금 보니까 건강도 활력소가 있고요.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기 때문에 김문수한테 가는 표는 사표다고 그러는데 젊은 사람이 아주 싸가지가 없네요. 저도 이준석을 지지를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말이죠. 제2의 이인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2의 이인제. 이회창 김대중 다툴 때에 말이죠. 이인제가 나와서 김대중이 돼버렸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인제 그 정치인도 아주 깨끗한 분이고 능력 있는 분이죠. 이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똑똑해도 탈이에요. 이준석 의원은 다시 국민의힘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이재명 정권의 출현을 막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김문수 후보의 딸의 결혼 비화, 여러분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만약에 경기지사라 했으면은 아주 호화찬란하게 많은 사람을 불러서 정치인이니까 말이죠. 그렇게 했을 겁니다. 참으로 대단합니다. 같은 얘기지만은 경기도지사 두 번 선거하고 돈이 17억이 남아서 회식을 한번 하자 김진홍 목사님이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그 당에다가 말이죠. 중앙당에다가 다 입금을 해버렸다는 건 아닙니까? 공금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청렴하게 살다 보니까 친구들이 돈을 한 300만 원을 여럿이 모임을 해서 이제 아마 이렇게 돈을 준 것 같아요. 그 다음날 김문수 이 지사가 그걸 알고 말이죠. 전부 얼마 얼마씩 다 기록을 해서 기부금 영수증을 줬다는 거 아닙니까? 아까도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청렴하면은 이 나라를 먹고 살릴 수가 있겠느냐? 잘 통치하겠느냐? 이분은 말이죠. 청렴 외에 행정력도 입증이 됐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성남의 위례 신도시 대장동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 수십 배 되는 사업을 해도 말이죠. 잡음 하나 없습니다. 주변에 돌아가신 분 없고요. 구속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너무 없는데요. 김문수의 본질을 알고 말이죠. 우리 모두 정파를 떠나서 이념을 떠나서 이런 분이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제 방송에 공감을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국가와 민족을 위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귀한 방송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